네네.
이제 다시 이제 야당이 많은 의석을 차지하면 한일 관계가 다시 악화하는 거 아닌가 그런 우려들이 일본 여론에 조금 있는데요.
윤석열 정권은 특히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거의 파탄 지경에 빠뜨렸기 때문에 이 문제를 회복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한국 중심의, 즉 한국의 실리 중심의 외교를 펼쳐야 되는데 윤석열 정권은 이데올로기, 이념 중심의 외교를 펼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본 정부의 편을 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일정한 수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는 그 이제 한일 관계입니다.
네네.
이제 다시 이제 야당이 많은 의석을 차지하면 한일 관계가 다시 악화하는 거 아닌가 그런 우려들이 일본 여론에 조금 있는데요. 그 부분이 하나 하고요. 또 하나는 조금 더 폭넓게 보고요. 이제 외교를 볼 때 지금 윤, 윤석열 정권 외교가 좀 여러 갈등을 일으키고 있다 이런 지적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외교라는 것이 또한 대통령 고유 권한이기도 하고요.
네네.
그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견제할 것인지 약간 전략 같은 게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네. 어, 그 문제는 제가 지난번 외신 기자회견에서 살짝 말씀드렸는데 오늘 지금 뭐 국내 사안이라서 상세히 말씀드리긴 힘듭니다만은 저는 우리나라 윤석열 정권이 어, 저는 그 추구하고 있는 외교 노선에 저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저는 한국과 미국, 한국과 일본의 외교 관계가 정상 더 잘 돼야 된다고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조국혁신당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일 관계를 파탄낼 생각은 전혀 없고 한미 관계도 마찬가지인데 윤석열 정권은 특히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거의 파탄 지경에 빠뜨렸기 때문에 이 문제를 회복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질문을 이제 먼저 답드리는 셈인데, 일방 이제 시, 한국은 한국 중심의, 즉 한국의 실리 중심의 외교를 펼쳐야 되는데 윤석열 정권은 이데올로기, 이념 중심의 외교를 펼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국을 중심으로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모두와 어, 모두와 그 실리 중심의 외교를 펼쳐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게 되면 지금 한일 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쟁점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쟁점이 있는데 그 쟁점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의 경우에 있어서 일방적으로 일반 정, 일본 정부의 편을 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일정한 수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네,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그 오늘 아마 이백 석 저기 이백 석이 되는 경우에 김건희가 그 법정에 출국한 걸 볼 수 있을 것이다.
당연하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공식적으로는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에서 탄핵 얘기를 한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근데 이제 만약에 정말 이백 석이 된다면 그 일테면 이제 이전에 민정수석 시절에 그, 그 문재인 정부 헌법 개정안 같은 걸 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회권을 강, 강조하는 그런 어, 헌법 개정이나 아니면 이제 그런 이 추진 일정 그런 것들도 있는 건지 이게 이제 궁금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특검법 하나, 헌법 개정도 주고.
네네. 자, 요거 잠깐 갖고 있고, 아까 누가 한 분 갖고 계신 게 있었는데, 아, 여기 다른 분 하나 사라졌다, 지금. 어디가 누가 갖고 계신 게 있었는데.
말고 일단 요걸 먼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제가 법상 대중연설을 못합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어, 질문이 첫 번째는 개헌 문제 이전에 이백 석 얘기와 관련해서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백 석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백 석은 매우 어려운 과제다 생각합니다. 그건 지금 제가 섣불리 이백 석이 될 것이다 안 될 것이다 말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또 연동해서 말씀드리면 조국혁신당의 의석도 얼마가 될지는 지금 쉽게 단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걸 전제로 했을 때, 그걸 전제로 만약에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모아주셔서 이백 석이 된다면 그 의미는 지금 말씀하신 개헌 이전에 대통령의 거부권을 거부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는 또 조국혁신당은 윤석열의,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오남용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대표적으로 김건희 특검법, 그 다음에 이태원 특검법 등등이 있는 거죠. 또 채상병 특검법도 아직 본회의를 통과하지 않았지만 채상병 특검법이 본회의를 통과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백 석을 만약에 확보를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을 다시 무력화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그 경우 저는 반드시 이제 재발의를 해서, 특히 김건희 특검법 같은 경우는 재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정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같은 경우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 경우 자기 부인의 범죄를 수사받지 못하도록, 부인이 수사 자체가 되지 않도록 모든 그 권력을 동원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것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이미 김건희 씨의 공범은 일 심의 유죄 판결 받았고, 또 검찰 보고서에 의해서라도 김건희 씨 및 최은순 씨가 범죄 수익 이십삼억이 삼억 원을 얻었으면 확인되지 않습니까? 그럼 특검법이 통과되게 되면 당연히 지금 김건희 씨에 대한 소환 조사가 이루어질 것이고 기소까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김건희 씨에 대한 기소가 이루어지면 당연히 법정에 출석하셔야죠. 제가 오늘 유세 중에 보니까 어, 이재명 대표의 부인인 그 김혜경 씨 같은 경우 법인카드 칠만 오천 원, 아, 칠만 오천 원으로 기소가 돼서 오늘 법정 출두를 한 것 같습니다. 그것과의 비교만 해보더라도 김건희 씨에 대해서 공정한 법 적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하신 개헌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사적으로는 저는 뭐 아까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 제가 민정수석으로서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안 발의의 주 책임자 아니었겠습니까? 이 점에서 개헌 발의, 개헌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익히 어, 인정, 인식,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법률적 문제만으로 해결될 수 없는, 즉 헌법적 해결이 필요한 사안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개헌 문제는 조국혁신당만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민주당을 포함해서 여러 정당들이 다 합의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국민투표를 거쳐야 되는 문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말씀드리기는 어렵다 생각하고, 일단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 개헌 이전에 법률 재개정, 법률 제정과 개정 및 정책을 통해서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개헌 관련해서 국민적 공감대가 이루어진다면 그때 개헌을 당연히 추구할 것입니다. 네.
추가, 추가 질문 드려도 되나요?
어, 예, 말씀하십시오.
예, 추가 질문 하나 하시죠. 예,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앉아서 하시면 돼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 그, 어, 이전에 이제, 예. 네. 네. 이전에 일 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추진하신다는 말씀하셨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그 한다면, 그, 그 만약에 이제 그 국민의힘이 이 지게 된다면 그 한동훈 제 비대위원장 같은 거 자연스럽게 퇴장할 수도 있, 퇴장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둘, 둘째로 이제 어, 이 만약에 입법을 한다면 우리가 이제 국회에서 입법할 최소 열 명의 의원이 필-, 이 입법에 동의를 해야 되는데, 지금만으로는 한동훈 특검법 발의가 조금씩, 그러니까 현재 예상되는 걸로 봤을 때는 아니, 열 석이 목표라고 하셨는데 열 석보다 좀 더 받을 것 같고, 그러면 독자적인 어떤 입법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그러면 이 한동훈 특검법을 만약 계속 추진하실 건 일 호 법안이 변경될 가능성도 있, 있냐는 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네네. 네네.
두 번째는 만약에 이제 한동훈 특검법을 일 호 법안 추진을 한다면 조국혁신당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이나 여타 범야권 정당하고 공동으로 추진할 생각, 그런 것도 있는 건지, 예, 궁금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지금 한동훈 특검법은 일 호 법안으로 발의한다고 제가 직접 기자회견을 했고요. 사실상 법안 내용은 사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실 이미 만들어져 있고, 국회가 개헌하면 일 차으로 발의를 해서 법안 발의를 하고 제출할 것입니다. 어, 또 말씀하셨듯이 이제 단독 발의를 하려면 열 석이 필요한데, 어, 다행히 국민들의 지지 덕분에 저희가 한 열 석 정도는 어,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희망하고 있는데, 당연히 이제 할 것이고, 물론 법안 통과가 되려면 당연히 다른 당의 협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저는 어, 민주당에서 당연히 동의하실 거라고 보고, 어, 법안 발의는 저희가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하되 국회 본회의 상임위, 그 다음에 본회의 통과 과정에서 당연히 민주당과 협력할 것입니다.